그날에 우린 모세이길 기도했다. 그날에 우린 훌과 같은 헌신자이길 기도했다. 그날에 우린 그렇게 선지들처럼의 삶이길 기도했다. 그리고 그 기도는 흔적조차 사라진 듯 세월 속에 희미해져 갔다. On that day we prayed to be like Moses. We prayed to be devoted like Hur. We prayed to live like the prophets. And that prayer faded away in time as if even a trace had disappeared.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억 자카르엔 그 기도 머물러 있었고 그 눈물 머물러 있었다. 그때로부터 여인의 딸 나음을 입어갔듯 우리의 삶 어느 시간쯤에 어린 싹 땅을 비벼 움켜나오듯 잊혀진 그날의 기도 고개를 치켜 마른 땅 뚫게 하신다. But to God and to God's memory Zakar, our prayers remained, and the tears remained. From that time on, just as the woman's daughter was healed, at some point in our lives, like a young sprout rubbing the ground, the forgotten prayer of that day raises its head and breaks through the dry ground. 그러하니 이날 시내산 오르는 모세 되고 훌이 되어보자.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여호와께 헌신하는 레위 되어보자. 이웃을 베고 형제를 베고 아들을 베어내고 회막 봉사자로 우뚝 서자. 더는 저주의 자리가 아닌 복이 회복된 자리에 서는 우리 되어보자. So let's become Moses and Hur, who climbed Mount Sinai on this day. Let's become Levites who do as Moses says and devotes themselves to the Lord, cutting down our neighbors, our brothers, and our sons, and stand tall as servants of the tabernacle. Let's become those who stand in place where blessings are restored, not a place of curses. 첫 번째 소식입니다. 목사님께서는 현재 알데마르 목사님과 함께 베네수엘라에서 순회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베네수엘라의 입국 절차에 시간이 지체되면서 다음 장소로 이동하는 항공편을 놓치는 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선교의 여정에 있게 되는 환란이고 고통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의 선교가 지속되었듯 우리 모두의 기도가 중단되지 않는 선교, 해가 지지 않는 선교 사역 되게 하실 것입니다. 힘모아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우리들의 기도 속에서 육신의 것들은 하나하나 분리되어 거룩의 성소로 지어져 갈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주일 40일 전의 기간을 뜻합니다. 40일 전 수요일부터 고난주간 마지막 토요일까지의 기간 동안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는 시간이며 그리스도인들의 참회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도 이 기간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욱 집중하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더 성장하는 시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번 주 일기예보. 향기로운 예물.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편에 서서 헌신한 레위처럼 믿음의 길 걸어감에 있어 방해되는 모든 요소들 하나하나 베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The Lord is here forever. 모든 사람이 깃들일 복음나무 글로벌교회 3월 16일 글로벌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